구속의 유래를 아시나요? 성경에서 우리가 꼭 이해해야 할 것 중 하나는 구속이라는 단어입니다. 구속은 노예시장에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노예시장에 있는 노예에게는 자유가 없습니다. 노예가 자유를 얻으려면 누군가가 값을 치르고 그를 사서 자유케 해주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주의 종, 사탄의 노예되어 살다가 죽어 육신은 흙으로 영혼은 하나님의 은혜가 전혀 없는 지옥 가운데 영원히 멸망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피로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참 자유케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우리를 자유케 하신 분은 어린 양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우리를 구속하신 어린 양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우리를 자유케 한 피는 양이나 염소의 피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피입니다. 하나님 아들의 보배로운 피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리게 된 자유는 죄의 권세에서의 자유, 사탄의 권세와 그 운명에서의 자유, 영원한 죽음과 지옥 권세에서 자유입니다. 참 자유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바라기 강은경이었습니다.